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 바로 거제도입니다. 와, 거제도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와가, 많이 와봤는데, 거제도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관광지가 있죠. 어, 굉장히 많은 관광지가 있는데, 일단 요즘 트렌드가 여러분들 시장 투어입니다. 네, 저도 일단 나이가 젊은데 요새 젊은 사람이라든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그 지역의 대표적인 시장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그 시장에 가서 그 시장 탐색도 하고, 또 시장에 또 맛집들이 많잖아요. 여기는 고현동의 고현시장입니다. 여러분들, 고현시장 굉장히 큽니다. 고현시장 안에 연화횟집이라는 회를 파는 횟집 식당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진짜 알려드리고 싶어서, 우리가 흔히 관광지 안에 관광지 다 가다 보면 횟집들이 정말로 많죠. 근데 거기는 진짜 떠내기 장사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주문하면 진짜 양도 조금 주거든요. 근데 확실히 시장 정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연화횟집 세트 메뉴 이 인에 칠만 오천 원짜리를 제가 시켜봤는데, 와, 여러분들 모듬회랑 해물 모듬 이렇게 해산물이거든요, 여러분들. 와, 뭐 멍게, 소라, 전복, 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매운탕이랑 그 다음에 각종 나오는 스키가 너무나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굉장히 좀 큰 점수를 주고 싶은데, 일단 모든 걸 다 직접 합니다, 가게에서. 모든 걸 다 직접 가게에서 하기 때문에 제가 뭐, 뭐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음, 맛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 맛이. 우리 사장님께서 바로 갓 잡은 요 생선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초장에 싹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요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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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요 와사비장에다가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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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그 다음에 여기 초밥을 주시는데 회를 갖다가 초밥처럼 이렇게 싹 올려 들어 올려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해서 와사비장에 싹 퐁당했다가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회가 진짜 싱싱합니다. 네. 음. 식감도 진짜 너무 좋아. 음. 그리고 전복. 음. 멍게. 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뿔소라. 음, 식감 너무 좋아. 그 다음 개불. 개불까지. 음, 맛있습니다. 양도 진짜 많이 주십니다. 음, 음, 음.
지짐 파전. 음. 또 여러분들 쌈을 안 싸먹을 수밖에 없죠. 와사비전을 싹 올려서 그 다음에 마늘 하나 딱 올린 다음에 이렇게 바로 음, 음. 원래 다 먹은 다음에 매운탕도 서비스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바로 다 차려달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음, 바로 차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나하나 다 먹어야 되잖아요. 원래 다른 데는 이제 매운탕도 돈 주고 시켜야 되는데 여긴 그냥 이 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어우, 좋다. 이게 매운탕이지. 어우, 너무 좋아. 아, 매운탕 끝내준다. 음. 음. 어, 맛있어, 맛있어. 한 번 더. 저는 이렇게 막 썰어가 좋더라고요. 막 썰어. 깻잎에 싹 올려서. 와, 요거 요거 요거. 마늘 하나 딱 올린 다음에 음, 음, 맛있다. 회가 싱싱합니다. 그리고 여기 가리비. 음, 문어, 문어 숙회죠. 음, 그 다음에 새우.
저는 새우를 먹을 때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그냥 여기 있는 다리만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껍질도 이렇게 딱 까가지고, 저는 껍질 채로 먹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새우 찍어가지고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기 거제도 바다 쪽에 있는 그런 횟집도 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들. 훨씬. 거긴 양도 적고 정말 그렇거든요, 여러분들. 음. 와, 맛있다. 음. 전복 식감 진짜 너무 좋아. 음. 너무 좋아요. 저는 이 횟집 가면 항상 나오는 요 전 있잖아요. 이 전도 집마다 다 달라요. 음, 이 집 잘해. 음. 다 올려서 와사비장에 찍어서. 음. 음. 매운탕. 음. 달달하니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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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 와. 제가 지금 계속 와, 이게 아저씨 소리 내는데 여러분도 오시면 똑같이 낼 거예요. 음, 너무 맛있어요. 와, 그리고 여러분들 산낙지. 와, 와, 산낙지. 크, 이건 맛없을 수가 없죠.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싹 찍어서. 음, 음, 맛있습니다. 진짜로.
식감 너무 좋아. 이거 초장에 싹 찍어가지고. 음, 너무 맛있다 진짜. 이번에 와사비장 찍어서 음, 음, 바다. 꿀소라. 음, 와, 맛없을 수가 없다 이거. 음, 해가지고. 와. 음, 음. 이렇게 싹 해가지고, 네. 음, 딱 해가지고. 음, 와, 나 매운탕. 음. 와, 와, 아, 매운탕 진짜 맛있다. 와, 음. 와, 여기 매운탕 진짜 맛있습니다. 음, 와, 와, 여러분들 이거 짱. 음, 음. 아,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역시 마지막은 탄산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 제가 또 부산 사람인지라 횟집을 얼마나 많이 가봤겠습니까? 광안리에 있는 횟집, 뭐 해운대에 있는 횟집. 솔직히 여러분들 그런 데는 제 생각인데 약간 떠내기 장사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 연회집은 너무나 좋은 게 시장 안에, 요 고현시장 안에 있는 횟집이다 보니까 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이 손님분들을 위한, 손님분들을 위해서 어, 딱 나오는 횟집인 것 같고, 손이 딱 가는 것만 딱 차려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 차려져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젓가락이 잘 가게끔 차리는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서비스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굉장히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커플, 가족들, 친구들 이제 거제도로 앞으로 여름이면 정말로 여행 많이 오실 건데 시장 투어 꼭 하시고, 여러분들 고현시장 오셔가지고 주위 다 둘러보신 다음에 진짜 여기서 소주 한 잔 딱 하십시오, 여러분들. 회는 또 소주로도 또 완벽한 거 아시죠? 그리고 저는 회는 맛있는데 마지막 그 하이라이트 매운탕이 좀 아쉬운 집들이 많아. 근데 여기는 여러분들 이 매운탕도 정말로 칼칼하고 깔끔하고 딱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가장에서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와서 먹어보십시오. 막 돈 아깝다, 돈 버렸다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이미 이 연화의 집은 요 주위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맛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거제 아니면 통영 쪽으로 또 여행 갔다가 거제도 쪽으로 한번 들려서 가지고 꼭 한번 잡숴보십시오. 진짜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아무튼 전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 이렇게 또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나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찾아보시면 딱 고현시장에 딱 한 군데입니다. 이 연화의 집 딱 한 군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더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